최준영이 쓴 결핍의 힘을 보면 사람은 누구나 결핍이 있다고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경제적인 결핍이 있겠죠. 그러나 부자도 모든 가치를 돈에 두고 살았기 때문에 정서적인 결핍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서적인 결핍은 전문직 직종자에게 흔히 나타납니다. 평생 과학자로 살아온 사람이 은퇴하고서 갑자기 어린이들과 함께 피아노 바이엘을 배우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한 방향만 몰두하며 살아온 사람에게 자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사람은 겉모습과 관계없이 모두가 결핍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저자는 결핍은 결함이 아니라 삶을 이끌어주는 동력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핍은 문제가 아니라 삶을 움직이는 중요한 힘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결핍을 느낄 때 강한 욕구를 갖게 되고 강한 욕구는 도전과 성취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역사를 보면 자신의 결핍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은 유명한 위인들이 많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결핍은 분명 괴로운 것이지만 건강하게 마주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자의 말에 깊은 공감을 하면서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자신이 느끼는 이 결핍이 정말 정확한 것인가? 여러분 잘 아시는 TV 프로그램 있잖아요. 정신과 의사 오은영 박사가 나오는 이 금쪽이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부모는 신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린 자녀가 기가 죽을까 봐 과도하게 칭찬을 합니다. 그러나 아이는요, 부모의 이 과도한 칭찬 때문에 바위 같은 부담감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부모에게 만족을 주지 못할까 하는 그 마음으로 늘 전전긍긍하고요. 또 혹시나 부모를 실망시킬까 봐 자신이 못할 것 같은 것은 아예 하지도 않는 현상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오은영 박사는 아이는 부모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기를 바랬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이는 칭찬의 결핍을 느낀 것이 아니에요. 이해와 공감의 결핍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모가 생각했던 결핍과 다른 것이죠. 그러나 부모가 생각하는 것을 계속해서 고집하며 채우면 아이는 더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
또 왜 우리 젊은이들이 온종일 스마트폰을 보는 것일까? 우리는 그냥 흔히 젊은이들이 심심하고 또 새로운 정보가 궁금해서 스마트폰을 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학자 배철현 교수는 오늘날 젊은이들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거의 갖지 않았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타인의 삶을 훔쳐보면서 부러워하고 또 흉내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타인을 구경하는 일에 소중한 시간을 다 낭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 결핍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의 결핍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정보의 결핍이 아니라요. 또 결혼 정년기를 넘긴 젊은이들이 느끼는 결핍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른들은 애정의 결핍, 또 결혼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그것을 이렇게 계속해서 잔소리하듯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들에게는 현재 자기 삶에 대한 주변의 인정과 존중이 필요한 거예요. 마치 무슨 죄를 진 것처럼 이렇게 자꾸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의 삶에 주변 사람들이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본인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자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은 신앙과 깊은 관계가 있어요. 이들이 느끼고 있는 결핍은 인정과 존중의 결핍이고 믿음의 결핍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을 보면은요, 부자 청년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 몇 가지 중요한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부자 청년은 그것을 다 지켰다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자신은 신앙의 결핍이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나 다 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그 부자 청년은 결핍을 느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나온 것 아니었습니까? 정말로 자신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데 결핍을 느끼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굳이 찾아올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자기가 율법을 다 지켜도 왠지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이 결핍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여쭤보려고 나왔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는 저는 자기 자신은 결핍이 없다고 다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소유를 팔아서, 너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하셨습니다. 부자 청년은 근심하다가 가버렸습니다. 부자 청년의 신앙 안에는 중요한 것이 결핍되어 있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이룰 수 없게 만드는 중요한 결핍이 있었습니다. 바로 구체적인 사랑의 결핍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마음은 복잡해서요, 부자 청년처럼 결핍이 없다고 착각하기도 하고요. 또 반대로 결핍을 엉뚱한 결핍이 있다고 착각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핍의 내용을 제대로 모르고 엉뚱한 것으로 채우게 되면 인생은 더 괴롭고 불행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결핍을 정확하게 알고 채워야 합니다. 그래야 만족하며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자신의 결핍을 정확하게 알고 채움을 통해서 복된 인생이 열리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50일이 지났습니다. 오순절이 다가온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제자들과 신앙인들에게 임했습니다. 성령이 임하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언어들이라고 하는 것은요, 헤테라이스 글로사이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 깨달음이 깊어지자 지금까지 하지 않던 말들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성령이 일깨우신 진리의 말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2장 5절부터 보면은요, 오순절에 맞춰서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각 세계 각지로 흩어진 유대인들도 예루살렘으로 모이고요, 구원에 관심이 있는 이방인들도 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 지금까지 없었던 말로 전한 이 복음에 감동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쉽게 들을 수 없는 진리였기 때문에 놀랄 수도 있고 감동할 수도 있었겠지만요, 정말 그들이 진리에 그렇게 관심이 있어서 놀랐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언제 진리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어떻게 진리를 알아보겠어요? 사도들의 말씀을 듣고 놀란 이유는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각각 다른 나라, 다른 문화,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우리 이 공동체 안에도 같은 공간에 모여 있지만 모두가 다른 이름, 다른 모습, 다른 생각, 다른 환경, 다른 처지, 다른 자녀들과 다른 배우자와 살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마다 느끼는 결핍도 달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제자들이 전한 이 복음을 듣자 마치 개인 상담을 받은 것처럼 자신들의 결핍이 모두 해소되는 것을 경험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냥 같은 복음을 들었는데 저마다 다른 결핍이 해소가 되고 해결이 되었다는 거예요. 놀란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사람들은 복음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것입니다. 힘들고 괴로운 결핍의 문제가 너무 쉽게 해결돼서일까요? 사람들은 복음의 능력을 직접 경험했으면서도 믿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술에 취한 말이라고 얘기도 하고 말도 안 된다고 하면서 조롱했습니다. 2장 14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 유명한 베드로 설교이죠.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삶의 시선, 새로운 말을 통해서 삶의 결핍의 문제를 해소하게 하신 그 성령은요, 예수님을 정확히 아는 것으로 임하신다는 것을 베드로가 이제 설교할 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과 구약 말씀, 다윗의 시까지 인용하면서 설명했습니다. 다른 누구보다 유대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을 것입니다. 구약을 잘 아니까요. 36절은 베드로 설교의 하이라이트예요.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37절을 보면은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마음의 찔림을 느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너희들이 잘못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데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까 찔린 것이죠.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실제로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직접 죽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루살렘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아스포라, 각 세계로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었어요. 예수님을 처형할 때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방인들은 더더욱 아니고요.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것이 너희라고 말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찔림을 느끼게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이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죽음을 통해서 자기 삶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의롭게 잘 살았다, 그렇게 부족함이 없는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았다고 여겨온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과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깨닫게 되면 자신은 결코 올바르지 않고 당당할 수 없는 부끄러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나는 가족들 앞에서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없었던 미안함이 생겨요. 그 미안함은 배우자와 가족에 대한, 자녀에 대한 고마움으로 바뀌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식이 그 죄책감 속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찔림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감정이에요. 죄책감을 느낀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신앙 안에서 중요한 감정입니다. 죄책감은 성령이 임하실 수 있도록 만드는 영적인 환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책감을 느껴야, 마음의 찔림을 느껴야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도무지 비집고 들어갈 수 없을 만큼 마음이 딱딱했어요. 완고했어요. 그러나 죄책감은 이 딱딱하고 완고한 마음에 작은 균열을 일으킵니다. 그 틈새로 성령이 들어가서 그의 마음과 삶을 변화시킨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이 그 마음에 들어가게 되면 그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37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여러분, 마음의 찔림을 느낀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묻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찌해야 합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묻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요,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 은혜 받은 사람, 말씀을 통해 깨달은 사람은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깨닫기만 하고 지금 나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잘 묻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깨달음과 행동 사이에는 분명 간극이 있어요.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행동해요. 그 사이 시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간극을 빠르게 좁힐수록 성령의 도움을 빨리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도움을 빨리 받게 되면 결핍을 채우는 속도가 더 빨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이어서 말합니다. 38절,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다. 나의 결핍을 정확하게 보게 만들어주는 성령이 임하고, 내가 나의 결핍을 보았을 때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일깨워주고 그 능력을 주시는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이 회개하다라고 하는 단어, 메타노에오라고 하는 단어는요, 후회하다, 마음을 바꾸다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우린 후회해야 돼요. 후회해야 마음을 바꾸죠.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후회할 것도 없고 마음을 바꿀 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단어는요, 씻는 예식이란 뜻이에요. 지금까지 살아온 내 삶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씻는 것, 그게 바로 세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느 날을 잡아가지고 세례를 받는 것도 세례지만 그건 예식에 불과하고요. 진정한 세례는 말씀 앞에서 매일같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야 내가 나의 결핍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성령이 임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세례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본 이름과 함께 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누구누구의 아들. 그렇죠? 자기 본 이름도 있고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있고요. 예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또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인생의 갈림길을 겪을 때마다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고민하셨어요. 결정하는 그 긴박한 순간에 기준의 결핍을 느끼신 거예요. 그 기준의 결핍을 느낄 때, 어찌 해야 될 바를 모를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기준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루에도 수많은 결정을 하잖아요. 그 결정을 하는 순간에 어떻게 하지? 우린 자기 셈법으로 생각하죠. 나한테 손해인가 아닌가. 그 생각을 먼저 하죠. 아니요. 그것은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먼저 한다면 보다 올바른 기준을 우리가 갖게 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정해놓고 구별하는 것이 아니고요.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을 열어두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 설교에 집중했던 사람들은 모두 삶의 결핍을 느끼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왜 나오시고 왜 신앙생활 하십니까? 결핍을 느끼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결핍을 느끼기만 하는 게 아니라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결핍이 있는 한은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건강하게 결핍을 채워야 우리는 행복하고 만족하며 감동적인 인생을 살 수 있어요. 그 길은 신앙이 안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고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그 복음을 통해서 자신의 결핍을 온전히 보게 되었고 채움의 은혜를 경험하기 시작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가라 그래도 안 가요. 내 결핍이 채워지고 있는데 갈 이유가 없어요. 베드로의 말씀 하나하나를 주옥 같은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귀담아 듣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냐면 이날 3,000명이 넘게 복음을 받아들였다, 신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진리가 그렇게 대단해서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겠어요? 저는요, 자기 결핍이 채워졌기 때문에 너무 감동한 거예요. 그들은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자신의 결핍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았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말이죠. 그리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결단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자신의 삶의 결핍이 해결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42절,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42절은요, 신앙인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자기 결핍을 정확하게 보고 해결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행동 세 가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가르침을 받는 건 기본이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기본이에요. 말씀을 배우는 것도 설교를 듣는 것도 기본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돌아가서 살아야 하는지, 일상에 돌아가 살아야 하는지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코이노니아, 교제입니다. 사람에게는 건강한 만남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하지 못한 만남을 갖게 되면 마음과 생각이 오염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이 그 무리를, 건강하지 못한 무리들을 당신의 생각으로 바꾼다고요? 아니요. 당신이 오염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한 만남과 교제는요, 이런 거예요. 각자가 자기 결핍을 돌아보고요, 서로가 결핍을 채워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만남, 우리가 이것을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반대로 건강하지 못한 교제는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유형이에요. 자기의 결핍에 집중해서 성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결핍을 말거리 삼고 이야기거리 삼고 서로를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일을 합니다. 그런 말만 해요. 자기 결핍을 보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의 결핍, 너의 결핍, 누구의 결핍, 그것을 말거리 삼아서 비난하기만 한다는 것이죠. 이런 교제를 하면 결핍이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깎아서 자기가 높아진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더 결핍이 심화되어 고통을 겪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건강한 사람들과 만났을 때, 올바른 교제를 했을 때 그 올바르고 건강한 사람을 통해서 자기 결핍을 보게 되기도 해요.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나는 왜 저걸 하지 못했을까? 그러나 누구 욕하는 사람은 누굴 욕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훌륭한 사람과 만나는 그런 만남은요, 아, 나는 왜 저 생각을 못했을까? 아, 나도 저런 문제가 있었구나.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결핍을 해결하는 길도 찾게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제가, 건강한 교제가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떡을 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그냥 번역된 대로 읽으면 아, 성만찬 하라고 하는 것이구나, 기도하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물론 성만찬 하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떡을 뗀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동사가 아니고요, 떡의 쪼김이에요. 정확하게 번역하면 떡의 쪼겜, 떡의 쪼김을 몰두하라, 이 말씀인데, 이건 뭐냐면 예배를 드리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배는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떼서 나누어 먹는 과정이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의미가 이 떡의 쪼개짐 안에 담겨 있습니다. 떡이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이거를 쪼갠다는 것이죠. 희생한다는 거예요. 떡을 쪼개면서 예수님의 희생을 늘 되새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나눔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나눠야 할 때가 있고 사랑해야 될 때가 있는데 우리는 머뭇거려요. 내가 피곤할까 봐, 힘들까 봐, 손해볼까 봐. 그러나 머뭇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머뭇거리게 되면 신앙생활 가운데 사랑과 나눔이 결핍되게 돼요. 부자 청년처럼. 그러면 복음의 능력이 일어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떡의 쪼개임을 늘 진행하라고 하는 것은 희생하신 예수님을 늘 마음에 새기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도입니다. 이 기도라고 하는 프로슈케라고 하는 단어는요, 간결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자기 결핍을 채우는 과정 아닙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자기 결핍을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이 한자를 보면은요, 이 오늘 말씀의 마지막인데, 기도의 한자를 보면 빌기, 빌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빌고 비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빌고 빕니다. 무엇을요? 자기 욕심을요. 우리의 기도를 보면, 내용을 보면 자기 욕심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욕심의 눈으로 자신을 보게 되면은요, 진짜 결핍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저는 돈이 없어서 이렇게 못 사는 거예요. 하나님, 돈 좀 주세요. 하나님, 저는 권력이 없어서 억울함을 당한 거예요. 저에게 저 사람들을 누를 수 있는 권력을 주세요. 욕심의 눈이 어두워져서 자신의 결핍을 보게 되면 진짜 결핍이 아닌 엉뚱한 결핍을 보게 된다니까요. 이 앞에 이 기자를 보면은요, 한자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볼시자하고 도끼 근자로 붙어 있어요. 기도는요, 보고 도끼로 끊어내는 거예요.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부정하고 지금까지 살았던 나의 부족하고 불의했던 그 마음과 생각을 도끼로 단번에 끊어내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그리고 나면 그 욕심을 끊어내고 나면, 온전히 기도하고 나면 보이는 것이 있어요. 자기 결핍. 자기 온전한 진짜 결핍을 보게 되면, 성령을 통해서 보게 되면 성령은 내가 가야 할 방향, 채울 수 있는 방향도 보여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기도의 힘이에요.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결핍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결핍을 해결하고 싶어도 결핍의 내용을 잘 모릅니다. 또 결핍을 내 욕심으로 봐서 엉뚱한 결핍이라고 여기고 우리는 아무런 해결도 안 되는 고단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심지어 자녀를 바위 위에 짓눌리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도 하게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에게 집중하며 성령이 주시는 것으로 모든 결핍을 해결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참된 만족을 누리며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나의 진짜 결핍을 모두 보시고, 자신의 진짜 결핍을 모두 보시고 성령이 가자고 하실 때 순종함으로 그 결핍이 채워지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길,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